안녕하세요. 전 최강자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이거 월홉 짜몰홉타인데 이거 이거 월홉 타워 예술 마스터하기 할 건데 이번엔 손캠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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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여기서 팔, 아, 안 돼. 잠시만요. 음, 됐구나. 아, 아, 이거 여기에다가 노점프 했었는데, 지금도 해볼까요? 어차피 안 될 건데. 아이. 오, 제작자님, 나이스 캘리스. 자, 자. 여기서, T. 오, 오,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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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게, 지금 두 번째입니다. 지금 두 번째로, 두 번째 촬영 중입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발요. 아, 뭐야. 아. 원래는 키비어 넣으려고 그랬는데, 아, 이번에는 넣는 게 어떨까 한번 넣어봤습니다. 어때, 좋죠? 발광하고 있죠? 오, 깜짝이야. 앞으로 손캠 킬까 말까 하다가 그냥 오늘만 키고 다음에는 생각을 좀 해보고 한다고 하려고 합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마우스만 안 보여서, 그 키보드만 보이시지, 마우스는 안 보이시죠? 아, 이게 또 그, 어, 지금 카메라가, 어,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정상적이게 작동을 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러고 있다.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원래는 제모타 하려다가, 아, 제모타 너무 지겹다. 이걸로 하자. 마, 나는 마음의 소리가. 마음의 소리가! 마음의 소리가 들려가지고 오늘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 좀 이따 월홉 타워도 한번 비교해 볼 겁니다. 아, 여기서 옆으로 월홉 실패해가지고. 아, 여기서 왜? 어, 나 뭐 하는 거지? 아! 아, 여기서 중지하고 싶지만 바로 가는 거 보소. 아, 아, 손 공개하니까 좀 부끄러운데. 아, 하나, 둘, 오케이. 아, 다시 보니까 짜증나네. 하나, 둘, 하나, 둘, 아, 진짜. 오. 지금 거의 한 오 분 찍은 것 같아요. 거의 현실로는 마우스도 보여드리고 싶지만 안 되죠. 제 손 하나만 되죠. 아! 여기, 여기서 짤모르타 보시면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가는 거 있잖아요. 이 노점프. 안 보셨으면 보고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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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제 이제 두 번째 채널 하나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바로 평화신. 왜 그렇게 이, 그딴 이유를 그렇게 지었느냐? 그냥 제가 하다가 갑자기 그 원래 최강자였는데 어 하다가 갑자기 아, 평화가 낫다, 평화기처럼 따라하면 뭔가 이상하다, 이렇게 해서 신을 뒤에 붙이게 됐거든요. 근데 평핫님이잖아요. 저는 평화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많이 따라하시지 않았습니다. 아, 그냥 아예 따라하지 않았습니다. 제 두 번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아, 뭐하냐? 나 방금 떨어진 것 같은, 떨어질 뻔한 것 같은데. 하! 원래 폰으로 찍다가 갑자기 컴퓨터로 오게 됐죠? 아예 저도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찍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여기 한 방이죠? 전 여기서 떨어졌죠? 여기 최종 병기. 그, 그 화장 토일렛에 있는 그 변기 말고 최종 변, 병기입니다. 아이. 아.
요쪽으로 갈까? 요쪽으로 갈까? 안, 쌍남자, 뭐, 뜨, 아이. 설마 여기서 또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 오! 깼다! 오. 자, 그러면 평님이 만든 월홉으로 짜잔!